오케이. 자, 오늘은 분사 구문에 관해 배워볼 거예요. 알겠죠? 네. 분사 구문은 영어로 participial phrases 혹은 participial constructions 라고 해요. 자, 근데 분사 구문을 배우기에 앞서서 여러분, 분사가 뭐예요? 분사 우리 배웠잖아, 그지? 분사가 뭔지 잘 알아야 분사 구문도 알 수 있잖아. 자, 그래서 분사가 뭔지 일단 그거부터 다시 되짚고 갑시다. 그 분사에 관해 중요한 세 가지 포인트가 있었죠? 첫 번째 뭐예요? What is a participle? 분사란 무엇이냐? 두 번째, 분사의 두 가지 종류가 있었다. 세 개, 분사의 네 가지 역할. 맞죠? 자, 일단 첫 번째, What is a participle? 분사가 무엇이냐? 분사가 뭐죠? 뭐 나눌 분자에 말사자 쓴 거긴 해요. 뭐 나눠져 나온 말이다 하는데 그렇게 하면 파악하기가 어려워. 그래서 이거는 일단 뭐다? 동사의 한 형태예요. 동사. 동사의 한 형태인데 문장에서 뭘로 쓰인다? 형용사로 쓰이는 거예요. 형용사. 그게 제일 중요해요. 분사는 거의 형용사다. 분사 이꼬르 형용사 해도 큰 무리가 없다. 과언이 없다. 물론 나중에 좀 차이에 관해 얘기해 줄 거지만. 그죠? 그래서 문장에서 다른 명사를 꾸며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아름다운 나비, 뭐 빠른 자동차, 맛있는 음식 이런 식으로 우리말로는 관용어라고도 하죠. 그렇게 꾸며주는 말이 되는 게 형용사잖아요. 형용사로 쓰인단 말이에요. 이 participle, 그죠? 혹은 문장의 그 시제를 나타낼 때 동사의 시제, 예를 들어 여기 나와 있겠지만 뭐 진행형을 나타낸다든가 아니면 완료형 혹은 수동태 나타낼 때 쓰이죠. 오케이. 그것이 바로 분사다. 많은 수- 학생들이 궁금해하는데 분사는 일단 그냥 형용사 역할을 한다. 거의 비스무리하게 동사의 형태를 조금 변형해서 요걸 일단 머리에 넣고 가야 돼요. 오케이. 두 번째, two types of participles. 분사의 두 가지 종류가 있다 그랬죠. 뭐랑 뭐가 있다 그랬죠? 현재 분사랑 과거 분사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현재 분사는 어떻게 만들어요? 동사에 ing 뒤에 붙여서 만든다 그랬고 과거 분사는 어떻게 만들어요? ed를 붙여 만드는데 요거를 따라다니지 않는 이 부- 법칙을 따르지 않는 동사들이 있었죠. 그 영어로 irregular verbs라고 해요. 뭐 뭐라고 하죠 우리말로? 불규칙 동사. 그죠? 예를 들어 뭐 run 같은 거 과거는 ran 갔다가 다시 run 돌아오잖아요. 그죠? 뭐 come, came, come 마찬가지고 have 같은 애들도 아이고 haved를 쓸 뻔했어요. 어 맞죠? have인데 과거가 haved가 아니고 그냥 had죠, had 이런 식으로 다 다르단 말이에요. 원래 형태랑 얘는 같아 버리고 얘는 ed 붙인 게 아니라 그냥 ad가 붙어버리고 이런 건 어떻게 해요? 그때그때 뭐 외워줘야죠. 할 수 없지, 그죠? 그 다음에 아 그쵸. 그래서 이제 two types of participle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현재 분사는 주로 뭐냐면 가하는 느낌이에요. 가하는, 누가 뭔가를 지금 하고 있고 가하는 느낌이야. 이걸 굉장히 잘 기억해 주면 돼요. 사실 영어로 설명할 때보다 이 한국말의 가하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한국 사람들에게 설명하기 편해요. 가하는 거 현재 분사.
어, 글씨가 갑자기 안 이쁘네. 가하는. 그 과거분사는 뭐겠어요? 반대라고 생각해도 큰 무리는 없어요. 당하는 거예요. 당하는. 당하는 거. 그리고 뭔가 이렇게 이루어져서 완료된 거야. 액션이 완료돼서 당하는 거야. 선생님, 이게 뭐예요? 도대체 뭔 설명이에요? 뭐 그렇게 하니까 문법이 너무 재미가 없어요. 오케이, 예를 들어줄게요. Amaze란 verb를 생각해봐요. Amaze란 동사. Amaze 뭐죠? 뜻이 뭐죠? 뭐였어요?
놀라게 하다.
그렇죠. 어, 한국말 너무 잘해요. 한국말 더 잘하죠. 놀라게 하다라는 말이에요. 자, 그럼 현재 분사 아까 만들 때 어떻게 만든다 그랬죠? 만들어 볼까요? Amaze 하고 e 빼고 ing 하면 되겠죠? 과거분사 어떻게 해요? Amaze 하고 이 double ed 하면 웃기니까 그냥 이렇게 amazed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amazing과 amazed란 말이 있는데 이걸로 이제 선생님이 만들어 볼 거예요. ing가 붙어갖고 이거는 가하는 거고 지금 막 진행 중인 거니까 예를 들어 이런 말을 생각해 볼게요. Amazing Spider-Man. 스파이더맨은 뭐 유일한 캐릭터 하나니까 대문자로 써주고. 자, Amazing Spider-Man 뜻이 뭐겠어요? 스파이더맨이 놀랐어 지금?
놀라운.
아주 놀라. 사실 이 거기에서 조금 이제 분사가 어려워지는 게 시작이 돼요. 우리말은 놀라운이라고 하는 게 놀라운 사건이란 말도 돼요. 그죠? 근데 어떤 것도 돼요. 놀라운 사람들. 여긴 놀라운은 아니지만 우리말로는 어떻게 하겠어요? 놀란 사람들. 이렇게 그냥 두 개를 다 써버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 또 이런 것도 있어요. 더 좋은 예는 이거야. 피곤한 학생. 이런 말이 있을 수 있죠. 근데 쟤는 참 피곤한 애야. 이렇게 할 때는 어때요? 좀 부정적으로. 걔가 지금 피곤한 게 아니라 걔랑 얘랑 하면 내가 너무 피곤해져. 그래서 사람들을 피곤하게 만드는 학생이야. 라고 할 때 이렇게 두 개를 다 쓰잖아요. 형태는 같은데 이렇게 다 써버린단 말이에요. 근데 영어는 놀랍게도 요 말을 정확하게 구분해서 씁니다. 영어로 따지면 얘는 tired 학생이고 someone is tired. 뭐 이런 식으로 수식하는 식으로 쓰진 않겠지만 누구를 피곤하게 만들면은 tiring이에요. tiring. 누굴 피곤하게 만드는 애야. 얘는 지금 피곤한 걸 당한 학생이야. 이런 식으로. 알겠죠? 우리말은 요걸 한 몸에 다 써버리지만 영어는 내가 당하느냐 가하느냐를 따라 ed와 ing를 정확하게 나눠 써준단 말이에요. 아주 좋은 예였어요. 자, 그럼 어떻게 돼? Amazing Spider-Man 하면 남을 놀라게 만드는 스파이더맨인 거예요. 어떻게 놀라게 만들어요? 막 악당들이랑 싸우는데 막 엄청난 막 능력을 발휘하고 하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보고 오씨, 어떻게 저러지 하고 놀라게 되잖아요. 사람들은. 스파이더맨 남 놀래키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놀라게 하다니까 하는, 이렇게 해석을 해줘요. 좋은 거예요. 알겠죠? 반면에 amazed는 뭘까요? 놀라게 하는 게 아니라 놀라게 하는 걸 당한 거야. 사실 엄밀하게 그래서 완벽히 깔끔한 백 퍼센트 표준 한국말로 하면은 논란이 되겠죠. 논란. 그래서 amazed, 뭐 대중이라고 해볼게요.
대중. An amazed crowd. 자, 그럼 놀란 대중이 되겠죠. 근데 사실 엄밀히 따지면 어떻게 돼? 놀라게 한 게 아니라 놀라는 맞지만 엄밀히 말하면 어떻게 돼요? 놀라게 한 것을 당한, 당한 거예요. 놀라게 한 걸 당한 거예요. Amazed가. 알겠죠? 요거를 우리말 두 글자로 줄이면 뭐겠어요? 놀, 놀란 대중이 되겠죠. 알겠죠? 근데 그냥 놀란 이렇게 해버리면은 아까 피곤한이랑 얘랑 마찬가지로 어 이게 놀라게 만든 거지. 내가 놀란, 내가 지금 놀란 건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길게 한번 생각을 해주고 그게 ed에 있다, 당한 거다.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논란으로 가는 요 과정이 꼭 필요하다. 영어 과거분사를 이해하는데. 알겠죠? The Amazing Spider-Man. 남을 놀라게 만드는 스파이더맨인 거고. An amazed crowd. 스파이더맨 보고 놀란 거야. 아니 어떻게 저렇게 싸우지 하고 놀람을 당한 거야. 엄청난 걸 보고. 그죠? ed amazed and amazing. 차이를 알겠죠? 요게 분사를 헷갈리게 하는 가장 일 등 원인입니다. 요거를 알면은 사실 다 된 거예요. 핵심은 다시 한번 짚- 짚어서 분사는 형용사 역할을 한다. 근데 두 가지 역할로 된다. ing를 붙으면 가하는 거, Amazing Spider-Man. ed를 붙으면 과거분사 당하는 거, An amazed crowd. 분사 이게 전부예요. 알겠죠? 오케이. 그렇게 됐고. 자, 그럼 이제 분사 파악은 끝났죠? 아, 그놈 그거 형용사인데 ing 붙으면 뭐 이렇게 당하는 걸로 하는 거고 어떻게 하게 만드는 거고 ed 붙으면 어떻게 당하는 거야. 오케이. 그럼 자, 이제 그렇게 일단 핵심을 잡았고 핵심 플러스 네 가지의 어, 분사의 네 가지 요 역할에 대해 한번 간략하게 봅시다. 첫 번째, modifying nouns. 아, 형용사니까 당연히 명사를 수식해주겠죠. 아름다운 나비 이런 것처럼 놀라게 만드는 스파이더맨. 그죠? 근데 이제 조금 주의해야 될 점이 뭐가 있냐면은 일반적인 형용사는 앞에밖에 못 와요. 아름다운 나비 이러지 나비 아름다운 이러면 어때요? 너, 너 시 쓰니? 그, 그, 좀 이상해 이런 식으로 얘기할 거잖아요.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Flowers, beautiful 이러면은 뭐 시 쓰는 게 아닌 바야 이상하단 말이에요. 뭐 다른 언어는 뒤에서 하는 것도 있지만 근데 이 분사로서 형, 그러니까 형용사 역할을 대체하는 걸로서 분사를 쓸 때는 요게 조금 예외적으로 허용될 때가 있어요. 뭐냐? The girl smiling. 아, 아우, 감사합니다. 오케이. The smiling girl waved at me. 이 문장이 하나 있고 I saw the girl smiling at me. 자, 이렇게 두 문장이 있다고 쳐요. 위에는 어때요? smile이라는 동사 ing를 붙여서 웃고 있는 이잖아. 그죠? 미소를 짓고 있는 뭐 소녀. 그래서 the smiling girl waved at me. 미소를 짓고 있는 소녀가 나에게 손을 흔들었다. 뭐 아무 문제가 없죠? 앞에서 꾸며줬고, 그죠? 형용사랑 똑같다고 봐도 무방하잖아요. 그죠? 자, 근데 두 번째, I saw the girl smiling at me. 나는 나에게 미소를 짓고 있는 소녀를 보았다. 어때요? 우리말로 치면 어때요? 나는 소녀를 보았다. 나에게 미소 짓고 있는. 이렇게 됐잖아요. 이렇게 뒤에 꾸며주는 말이 길어지게 되면 분사와 함께 이 꾸며주는 말이 뒤, 명사 뒤로 가서 수식을 해줄 수가 있다. 알겠죠? 이게 형용사화된 분사와 일반 형용사, 즉 regular adjectives와의 차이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얘는 말이 길어지면 뒤에서 꾸며줄 수도 있다. 앞에서만 하는 게 아니다. 둘 다 된다. 알겠죠? I saw the girl smiling at me. 오케이. 뭐 프랑스어 같은 거는 일반적으로도 뭐 형용사를 뒤에 놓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 뭐 일단 우린 영어 시간이니까 넘어가고. 자, 현재 분사였으니까 과거 분사의 경우도 한번 볼게요. 뭐가 있을까요? There is a chair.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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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ere is a broken chair. 이렇게 있고 There is a chair broken by someone. 아까랑 똑같겠죠? 지금 똑똑한 친구들은 보고 알았겠죠? 위에는 어때요? There is a broken chair. Broken, break의 과거 분사. 그래서 부서진 의자. 아무 문제가 없죠. 근데 뒤에 밑에 건 어때요? 의자가 있다. 누군가에 의해 부서진. 이 순서랑 똑같은 거냐? 누군가에 의해 부서진 의자가 있다. 한국말은 이것도 앞에 오잖아요. There is a broken by someone chair 이렇게 해야 되잖아. 근데 영어는 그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수식하는 말이 길어지면 분사로 뒤로 가게 된다. 명사 뒤로. 그래서 there is a chair broken by someone. 누군가에 의해 부서진 의자가 있다. 알겠죠? 우리말은 어떻게 되든 간에 형용사가 명사 뒤로 오진 않죠. 근데 영어는 분사화된 형용사라고 해야 되나? 하여간 분사가 형용사 역할을 대체해서 꾸밀 때 뒤에 말이 길어지면 명사 뒤로 온다 라는 거. 알겠죠? 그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일반 형용사랑은. 그렇죠? 그래서 일 번 해결됐고 modifying nouns 한, 한 개의 약간 예외 말고는 뭐야, 명사 수식에 있어서 예외가 없다. 두 번째 being complement, 보어가 되는데 뭐 형용사가 보어가 되니까 형용사로 쓰이는 분사도 보어가 되겠죠. 그리고 이거는 뭐 보어 뭐 팔품사에 관한 얘기니까 넘어가고 분사 구문에 관한 얘기는 아니니까. 세 번째 used in verb tenses. 아까 선생님 일 번 형용사 얘기할 때 한 번 잠깐 얘기했었죠. 형용사로 쓰이거나 동사의 시제를 나타낼 때 쓰인다. 그래서 뭐 현재 진행, 현재 완료, 그 다음에 수동태. 예를 들어 가장 간단하게 이런 거 해볼까요? I am doing it. 나는 이걸 하고 있어 할 때 do에 ing 붙어서 현재 분사 쓰이잖아요. 그죠? 두 번째, 나는 그걸 했어. 해왔어. I have done it. 할 때 뭐야? 과거 분사 쓰이죠. 마지막으로 It is done by me. 그것은 나에 의해 완료됐어. 나에 의해 되었어 할 때 done. 과거 분사 쓰이죠. 그래서 시제를 나타낼 때 쓰인다. 뭐 지역적인 거니까 이렇게 가볍게 한번 보고 넘어가고. 자, 네 번째 오늘 배우려고 했던 분사 구문 있죠? Participial phrases. 자, 분사 구문과 분사의 가장 큰 차이점 알려줄게요. 결론부터. 분사는 뭐였죠? 뭘로 쓰여요?
음.
형용사로 쓰이죠. 그죠? 뭐 그리고 이제 과거냐 현재냐에 따라 가하냐 당하냐 이 디테일이 있었고, 분사 구문은 뭘로 쓰이는 거냐면 문장에 있는 부사절이 있어요. 즉 그거는 품사적으로 봤을 땐 부사절이고, 그 다음에 전체 문장 구성 요소로 봤을 때는 종속절을 짧은 그냥 구문으로 하나 바꿔준 거예요. 도대체 저게 무슨 말이냐? 예문을 하나 들어줄게요. 아주 쉬운 거. When he saw me, he got so embarrassed. 자, 이런 말이 있어요. 뭐죠? 그가 나를 보았을 때 그는 매우 당황했다. 뭐 엄청 뭐 얼굴이 붉어지는가 했겠죠. 자, 그럼 어때? 그가 나를 보았을 때 그는 너무 당황했다. 이거를 이 앞에 말 있죠? 앞에 말. 그러니까 이 두 개 문장 중에 하나만 남기면 뭘 남겨야겠어요? 그가 날 보았을 때요. 그는 당황했다요. 그는 당황했다라는 말 남아야겠지. 그가 잘 때 당황했든 밥 먹을 때 당황했다. 어쨌든 당황했다라는 거잖아요. 어느 때. 그래서 이게 주절이고 이게 종속절인데 여기서는 부사절로서 종속절인 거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있을 때 이 말을 한번 줄여볼 거예요. 왜? 일단 같은 말이 두 번 쓰였어. 어떤 말이 두 번 쓰였죠? He, 그렇죠. he가 두 번 쓰였어요. 그죠? 그리고 이게 같은 he예요? 이게 저 남자, 이 남자였고 다른 남자야? 둘 다 같은 남자예요.
같은 말.
같은 남자죠. 그죠? 그러면 요거를 이제 이 앞에 거를 줄이는 방법을 알려줄 거예요. 오케이. 첫 번째, 접속사를 지우고, 두 번째, 같은 공통 요소를 발견했어. 주어가 같아. 그러면 앞에 절에서 he를 지워줘요. 자, 그럼 saw me, he got so embarrassed. 이런 말이 좀 이상하잖아요. 이때 saw를 동사 원형에 ing 붙여서 현재 분사 형태로 만들어줍니다. Seeing me, he got so embarrassed. 이게 최종 문장이거든요. 요거. 요게 나를 보면서 그는 매우 당황했다. 그래서 이 ing를 뭐가 어떻게 오든 간에 우리 ing 하면 뭐 진행형, 뭐 사랑한 ing 많이 쓰잖아요. 그때 뭐예요? 뭐뭐 하면서라는 게 지금 내가 뭐뭐 하고 있는 게 뭐 녹아져 있잖아. 선생님 추천은 여기에 뭐뭐 하면서라고 붙이면 웬만한 분사구문은 다 해석이 되거든요. 마치 현재 완료 해 pp 할 때 해왔다처럼. 그래서 seeing me 뭐뭐 하면서, 그는 나를 보면서 그는 매우 당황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분사는 형용사를 대체하는 말이었고 분사 구문은 뭐다? 종속절. 특히 긴 부사절을 하나의 짧은 구, 즉 분사 구로다가 바꿔서 쓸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게 분사 구문인 거예요. 알겠죠?
사실 요거 요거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이거 바꾸는 뭐 하는 것도 웃긴 거긴 해. 원어민은 막 이거랑 이거랑 아마 다르게 생각할 거란 말이에요. 그냥 결국 같은 말인데 뭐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는 거지. 뭘 이걸 이렇게 바꾸냐 아마 이렇게 생각할 거지만 우리는 이제 외국어 배우는 입장이기도 하고 둘이 비슷한 말이다. 알아놓으면 좋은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부사 뭐야 분사 구문은 부사절을 같은 절도 아니고 왜 주어가 없잖아. 그러니까 구잖아요. 결국 짧은 구문으로다가 바꿔 얘기하는 거다. 알겠죠? 그리고 아까 우리 배운 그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 당하는 가하는 그게 분사 구문은 똑같이 의미가 들어가 있다. Seeing me 하면 뭐겠어요? 나를 보면서라는 거죠. 그죠? 여기는 뭐 가 그냥 진행의 의미만 들어가 있겠죠. ing니까. 보는 걸 내가 당하는 게 아니잖아. 뭐 당한다고 하면은 being seen 이런 식으로 나중에 우리 이제 또 수동태 과거 뭐야 분사구문 하면 나오겠지만 일단 오늘은 가볍게 분사구문의 가, 가볍 기본 형태만 알아보았습니다. 오케이.